안녕하세요. 향초목원의 산장지기 정원지기 이기원입니다. 마카다 회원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에 왔을 때하고 환경이 완전 확 달라졌네요.
아, 그렇죠. 네. 이제 꽃들이, 여름 꽃들이 막 피기 시작하니까.
제가 보니까 온 천지 산꼭대기에 꽃밭 천국입니다.
예. <laughs> 아, 예.
지금 눈이 호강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욕심이 많아가지고 마구 심고, 예, 꽃을 좋아하고 또 그러니까.
예.
예.
이 꽃밭 가꾼 지가 몇 년 됐어요?
아, 2007년부터 시작했나? 예, 2007년부터 시작해서 뭐 중간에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예, 뭐 수입종 심었다가 뭐 장마에 고사하기도 하고 뭐 다 누구나 다 겪는 거죠.
예.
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왔네요. 백합이 이제 막 피려고, 백합이 피려고 하네요. 백합이.
이쪽에도 나무 엄청 자랐네요.
예, 이게 막대기 하나 1m도 안 되는 거 요만한 거 심었는데, 그게 2007년, 예, 벌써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가 됐어요.
예.
예.
그때 그럼 산중에 오시자마자 이거 봐도 바로 이제,
바로 심은 거죠. 일단 여기부터 이 자리에 뭐 폐허인데 이상하게 여기다 하나 심고 싶더라고.
예.
이렇게 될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고, 살다 보니까 다 이렇게 된 거예요. 다 가꾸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그래서 여기다 그냥 일단 여기다 하나 심어보자 하고 심은 게 지금 이렇게 아름드리가 돼서, 예, 쉼터가 됐습니다.
좋네요, 여기.
이거 좋아. 아, 인생 뭐 있어. 예. 정원 하다가 쉬고 싶을 때면, 예, 여기 와서, 예, 그늘에서, 아, 이거 좋습니다.
딱 그늘도 지고 시기에 적당하게 좋네요.
그렇죠. 예.
산 아래 경치 바라보면서.
예, 꽃도 보여요. 이렇게 하면 꽃도 보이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제가 보기에는 천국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아요. 진짜 좋아요. 예. 마카다님도 일로 와서 누워봐요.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반찬이 이래 많은데 고기도 구우려고요.
고기를 좀 섭섭하잖아요. 고기가 없으면. 예. 나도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신경정신과 약도 꽤 예, 먹고,
아, 그러셨구나.
약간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누구한테나 또 그런, 뭐, 저는 뭐 열심히 살아온 건 아니지만 하여튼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번아웃이 옵니다. 예, 오니까. 그랬을 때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인생의 제2막을 여느냐, 그게 아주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저희 마카다님이 하시는 그 채널과 저 포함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은, 예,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네.
우울증이 참 무서워요.
아, 그 뭐라고 해야 돼? 그건 뭐 마음의 감기라고 그러는데 감기 이상이고, 아, 정말 뭐 아무도 안 믿죠? 이게 겉으로 멀쩡하고 또 뭐 잘 하니까. 근데 그러니까 죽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눈 떠서 자기 전까지 죽음만 생각하고, 나중에는 약에 또 약이 약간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이게 사람을 이렇게 편안하게 하지만 졸려요. 졸리게 만들고 이렇게 뭐 그 삶은 시금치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녹어, 그렇죠.
노곤해지지.
그렇게 하니까 활동성이 떨어지고 살찌고 이런 게 부작용이.
저도 사실 약 먹고 그 우울증 치료 한 1년 가까이 받았어요.
아, 그래서
약을 1년 가까이 먹었어요.
예, 그렇구나.
그 심정 압니다, 저도.
예, 이게 많더라고요. 서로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햇빛입니다. 햇빛, 햇빛, 바람, 그리고 땀. 네, 뭐 운동을 하든 정원 일을 하든 뭘 하든 그거는 하여튼 땀 흘리는 거하고 햇빛, 이 두 가지. 예, 그 다음 음악 뭐 이런 거 또 음악도 듣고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햇빛 속으로 나와야 됩니다. 햇빛 속에서 움직여야 되고 햇빛 쬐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고, 예, 햇빛이 만병통치약이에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된장국.
여기서 맨날 식사하시면은 뭐 황제 밥상도 안 부럽겠네요.
맨날은 못 먹고, 예, 이렇게 손님 오시면, 예, 가끔 해 먹습니다.
예. 형님 맛있어요.
아유, 좋네.
아니, 옛날에 어느 임금이 이런 밥상머리 앉아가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까?
<laughs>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너무 부럽네요.
그만 찍고 빨리 앉아서 같이 먹읍시다. 빨리.
그럴까요?
예. 야, 이거 마카다 덕분에
어디서 이런 곳에 앉아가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까?
마카다 만세!
자, 건배!
건배! <laughs>
<laughs> 보통 정원을 가꾸면은 그 밑에 뭐 노지 마을에서 가꾸거나 그렇게 하는데 이 산꼭대기에다 이렇게 꽃밭 천국 만든 이유가 있으십니까?
뭐 어떻게 보면 우연히 이렇게 된 건데,
예.
저는 서울 토백이에요. 서울 토백인데, 예, 또 농사에 대해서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근데, 매일 쳇바퀴, 뭐 여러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그래서 아주 좀 염증이 나더라고, 서울살이가.
아, 예, 예.
그래서 좀 자유롭게 살자 해서 전국을 좀 험한 데를 많이 돌아다녔어요. 예, 험하지 않은 곳은 이미 임자가 다 있잖아. 이게 험한 곳을 돌아다니고, 어차피 꽃은 뭐 아무 데서나 다 잘 자라니까, 야생화는. 그래서 이곳을 정착한 지가 이제 17년 됐네요. 됐는데, 저는 행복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나마 행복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며 삽니다.
아니, 산중에 통나무집이 세 채나 지어놨네요.
예, 그래서 저는 블루베리하고 이제 정원만 하고 있는데, 오다 가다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경치에 와서 하루 자면서 좀 힐링하고 하는 공간이 있으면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을 주셔가지고 한 8년 전에, 벌써 한 9년 가까이 됐구나.
예.
그래서 그냥 여기하고 어울리려니까 이제 통나무, 네? 숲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통나무로,
주변 경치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 예, 그렇게, 예, 이 집이에요.
제일 먼저 지은 게 어느 집인데요? 아, 예.
예, 요거랑 요건데 세월이 지나니까 이제 담쟁이가 저절로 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덮어줘가지고
예. 아니, 운치 있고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여기 손님들이 여기서 많이 사진을 찍더라고요. 여기서, 예, 여기, 네, 네, 네.
아, 안에 잠깐 좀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요것도 하나. 그대 마음을 쉬는 사람.
아, 이거 통나무집 이름이 있네.
예, 그대 마음을 쉬는 사람.
그대 마음을 쉬는 섬.
예, 예.
이 잘 지났네. 이거 누가 지었어요?
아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예, 신발을 벗고,
이야, 이 조망이 참
뭐,
너무 멋지다.
저기 손님들이 또 사진을 찍고 계시네.
야, 이 경치 너무 좋다.
여기, 예.
이런 산 아래 통나무 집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 뭐 말이 필요가 없네요.
예. <laughs>
서울에서 오래 직장생활 하셨으면은 갑자기 산속으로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았을 건데요.
조금 용기가 조금 필요하긴 한데요.
예.
저는 누구나 잠재적으로 자기 잠재력 안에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세요. 하시면 돼요. 하시면은 하면서 이렇게 배워가 가시면서 또 경험 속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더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대견하고 대견해지고 더 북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지르라고요.
그렇습니다. 그게 제가 마지막 최종적으로 드릴 수 있는, 예, 저질러라.
제가 오늘 저 꽃밭정원 돌아보고 진짜 대단한 부위라고 느꼈고, 이게 또 다음에 또 올 때는 또 다른 꽃이 또 활짝 또 피어 있겠네요.
네, 가을꽃도 7, 8월에 피는 꽃들도 9월, 가을에 구절초를 또 많이 국화 종류도 피겠죠.
예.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변화해요. 변화하니까 지루할 틈도 없고, 마냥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지만, 예, 중간에 태풍도 오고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흥미진진하다 그럴까? 예.
알겠습니다.
예.
끝까지 한번 도전하십시오. 저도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